경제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북한에 가로막혀 사실상 섬나라처럼 살아온 우리에게 북방으로 향하는 경제 청사진은 과연 얼마나 실현 가능한 걸까요? 우리 경제의 새로운 활로가 될 수 있을까요? 대통령 직속 북방경제협력위원회 송영길 위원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지난주였죠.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으로는 최초로 러시아 하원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이슈가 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걸 성사시키는데 위원, 위원장님께서 큰 역할을 하셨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지난 여름에 제가 볼로딘 연방 하원 의장의 고향인 사라토프에 우윤근 대사와 함께 가서 그때 예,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게 그동안 이명박, 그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께서 러시아를 방문했지만 연방 하원에서 우리나라 대통령 연설한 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효과가 너무 좋아서 많은 의원들이 감동을 했습니다.
네. 네. 그 전에 친분이 있, 있으셨군요. 러시아.
그렇습니다. 지금도 저하고 왓츠앱으로 이렇게 카톡을 할 정도로 러시아 연방 하원 의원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북방 경제와 관련해서 뭐 나인브릿지, H벨트 같은 뭐 다양한 용어들이 지금 넘쳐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을 위해서 좀 쉽게 풀어주신다면요.
예, H벨트는 이제 환황해와 환동해권인데 환황해권은 중국과 결합하는 것이고요.
네.
지금 시진핑 주석의 일대일로 정책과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신북방, 신남방 정책이 상호 결합하자는 것이고, 이 환동해벨트에서는 푸틴 대통령의 신동방 정책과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신북방 정책이 결합을 해보자. 그래서 섬처럼 갇혀있는 우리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보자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국민들에게 가장 피부에 와닿는 건 역시 철도 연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북한, 러시아를 거쳐서 유럽까지 이렇게 철도가 연결된다는 건데 이 부분도 구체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는 겁니까?
네. 이번에 한러 정상회담에서 또 합의가 됐고요.
네.
어, 이제 북한하고는 얼마 전에 이제 연구 용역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재 문제가 해결되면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사전 조사와 연구가 필요한 시점이고요.
네.
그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딘 핫산 프로젝트는 어, 실제 유엔 제재 대상에서 제외돼 있고, 저희 미국과 대한민국의 단독 제재만 풀면 유엔 제재 해제 없이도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입니다.
네.
푸틴 대통령도 이걸 강조했고, 그래서 저희 북방면에서 이 문제를 이제 우리 러시아와 북한과 협력을 통해 풀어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쨌든 본격적인 추진은 국제사회 대북 제재가 풀린 다음에 이루어지게 되는 거겠죠.
음. 그렇습니다. 그렇더라도 일자, 일단은 이제 보수적인 분들은 비핵화 문제가 아직 구체적 조치가 안 됐는데 너무 성급한 게 아니냐 이렇게 당연히 질문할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육일이 비핵 합의가 됐고 북한이 추가적인 도발을 중단했잖아요.
네.
핵실험도 안 하고, 그리고 북한이 이렇게 자기들 노력하는데 제재도 하나도 안 풀어주고 경제협력도 안 해주면 뭘 어떻게 보고 신뢰하고 자기들이 더 하겠는가라는 반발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병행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북방 경제가 우리 경제의 블루오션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셨다 그러는데 새로운 우리 경제의 활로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합의한 것 중에 의미 있는 게 노바텍을 통한 북극 항로를 개척하는 것인데요.
네.
북극 항로가 이천삼십 년 실용화됩니다. 지금부터 십이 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게 되면 우리 한반도가 제이의 이탈리아 반도처럼 돼서 해양과 대륙을 연결하는 로마 시대의 번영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희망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 가스와 그리고 우리 여러 가지 그런 북극 항로 개척을 통해서 우리 쇄빙 엘엔지선을 대우조선해양에서 만들어서 열다섯 척을 납품하고 있는데 추가 열다섯 척을 수주하기 위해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이번 주에 남북 간의 그 철도회담, 도로회담이 있었고 다음 주에는 산림회담이 또 있다고 그러죠?
그렇습니다.
예. 앞으로 이런 그 남북 간의 화해 분위기 속에서 북방경제협력위원회가 어떤 역할을 하시게 되는 겁니까?
공식적 제재 해제가 되면은 남북 경협을 총괄할 조직 점검을 다시 대통령께서 하실 겁니다.
네.
그 전 단계에서는 여러 가지로 실현 가능하도록 준비하는 작업을 하게 되고요. 저는 씨브이아이디를 Completely Verifiable Irreversible Developing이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돌이킬 수 없도록 남북 경제협력을 강화시켜 놓으면 북한이 정상국가로 들어와서 다시 핵개발로 돌아갈 수 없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 이렇게 단순히 선언적인 의미에 그치는 게 아니라 좀 실질적인 성과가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송 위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